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 안녕하시지요? 아, 요즘에는 날씨가 그 우리 이제 온도가 하우스에는 삼십이, 삼 도까지 올라가고 베란다에도 삼십 도, 삼십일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요즘에는 여름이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예, 난초 관리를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날씨가 더럽다고 차광을 하시는데, 차광을 하시게 되면 이 신화가 올라오면서 얘네들이 난초가 어, 햇볕을 받지를 못하게 되면은 어, 얘네들이 웃자랍니다. 웃자라면 크기는 빨리 크죠. 웃자라니까 빨리 크는데 웃자라기 때문에 지 본색을 드러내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햇빛 차광을 에, 지금 날씨로 봐서는 삼십 퍼센트만 차광을 하시고 유월 달에는 삼십 퍼센트만 차광하시고 칠, 팔월 달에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도 차광을 하셔도 됩니다. 그 대신에 엘이디, 엘이디 등을 많이 이렇게 사용을 하셔야 돼요. 더웁다고 그래서 여름에 한 삼 개월 동안 완전히 차광으로 막아 놓으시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막아 놓게 되면 볕이 많이, 광합성이 많이 모자랍니다. 모자라면 얘네들이 쭉쭉 커나가 버려요. 쭉쭉 커나가면 한번 크면 이 난초가 삼 년, 오 년 키운 난초가 다 베려버립니다. 웃자랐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요즘에 날씨가 더웁다고 차광을 어떻게 하면 좋냐냐고 막 그거를 문자가 많이 들어오고 해서 제가 목이 안 좋고 그래서 어, 오늘은 제가 우리 구독자 선생님 한 분을 전화번호를 에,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 선생님은 음, 약 한 삼십오 년 이상 산채만 하시고 배양을 하셨기 때문에 난초에 대해서는 뭐 누구한테 빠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택배를 못 해드리는 관계로 에, 여기 우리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서 일일이 다 물어보시면은 일일이 택배를 다 해드릴 것이고, 또 가까이 계신 분은 음, 또 이렇게 만나서 차 한 잔을 마셔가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어, 난초에 대해서는 뭐 우리나라에도 뭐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제 연세들이, 연세가 이제 자꾸 많이들 먹어가고 그러기 때문에 에, 그렇게 많이들 손을 놓는다는 얘기죠. 이제 난초를 멀리 한다는 얘기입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우리가 그 전에 물어보던 선생님들은 이제 연로하셨기 때문에 이제 난초를 많이 멀리 하고 계시고, 또 돌아가시기도 많이 이렇게 돌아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유튜브에 보시면은 뭐 거의 나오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 유튜브만 보고 하신다는 것은 조금 힘든 게 뭐냐면 배양 방법이 다 틀린다는 겁니다. 내가 얘기하는 거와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배양 방법이 다 틀리기 때문에 내가 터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난초 배양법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동량은 조금만 하시고 내가 터득해서 일정표를 만들으셔 가지고 배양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전화번호는 어 제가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전화를 하셔가지고 이것저것 물어보시면은 답변을 잘 해 주실 줄 압니다. 예, 그러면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오늘은 저렴한 거, 저렴한 난초만 소개해 드리고, 어, 내일은 명명품, 명명품 위주로 해서, 내일은 명명품을 위주로 해서 좋은 난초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격을 좀 조금 저렴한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 번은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보시다시피, 예, 일 번은 단엽입니다. 삼 반 단엽. 얘도 산채촉인데, 어, 산채촉인데 뒷대는 먼저 산채촉은 배양을 분주해서 배양하고 있고, 어, 얘는 지금 이제 두 촉에 신화 하나를 올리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뿌리 상태를 잘 보시고, 음, 이렇게 가셔가지고 나중에 받으셔서 뿌리가 좋다고 이렇게 하셔야 저도 마음이 좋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얘 키는 약 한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구에서 십. 그리고 옆면폭은 영 점 팔 정도 나옵니다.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팔 그 정도 나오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제가 조금 영상을 키워보면 얘도 황산반이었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얘네, 얘 그 산채할 때는 황산반이 잘 들어가지고 산채를 했는데, 어, 앞에 쪽으로 가면서, 앞에 쪽으로 가면서 조금 산반이 좀 부실해졌어요. 분주 핸들부터 그렇게 돼버리더라고요, 얘가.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이걸 보셔도 잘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나사지도 요 정도면 잔나사지도 잘 들어있고, 잎도 이렇게 보면 탱탱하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얘는 출발가가 어, 십이만 원에 출발을 해서, 어, 직구는 십오만 원에 직구하겠습니다. 직구가는 십오만 원, 십이만 원에 출발을 하겠습니다. 일 번 단엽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뿌리도 잘 보시고, 그래야 받으셔도 또 서운하다고 안 하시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 십이만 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십오만 원.
자, 그리고 이 번, 이 번도 재미난 난초인데, 어, 얘는 처음에 보면 서산반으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신화가 서산반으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어, 이제 서산반이 녹이 차지요. 제가 보는 바로도 녹이 찹니다. 그래가지고 끝에 쪽으로만 이렇게 산반을 남기고, 자, 이렇게 보시면 산반을 남기면서 어, 이제 녹이 찬다는 얘기입니다. 얘 키는 한 십이 센티미터 장단엽성으로 가는데 십이 센티미터고 옆면폭은 영 점 팔오에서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나사지는 잔나사지로만 그냥 쪼로로 깔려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키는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서산반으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서산반으로 이렇게 신화적인 출하를 해서 녹이 이렇게 차니까, 그리고 여기 끄트리도 이렇게 보면 에, 데미지 난 것을 잘 보세요. 그래야지 또 물건 받아보면 다 썩은 난초 팔았다고 하지 마시고 잘 보시고, 어, 자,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건강하고 뿌리는 이렇게 본바로는 건강합니다. 얘도 산채, 산채 출발입니다. 예. 산채 출발이니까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출발가는 십만 원에 출발하겠습니다. 얘는 십만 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십삼만 원입니다. 예. 직구가는 십삼만 원, 십만 원에 출발해서 이 번. 자, 그리고 삼 번은 조금 기대가 되는 난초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얘도 전번에 산채를 한 거 우리 선생님들 작년에 많이 보셨지요. 예. 호피를 작년에 산채를 많이 했습니다. 어, 산채를 호피 작년에 아마 모르긴 해도 한 스무 카바 정도, 작년에 호피만 스무 카바 정도를 산채를 했는데 거의 다 판매를 했고, 어, 남은 것은 별로 없습니다. 다 판매를 해서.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단으로도 이렇게 호피가 이 단으로도 잘 들어있고, 어, 얘가 발전만 하면 아주 예쁜 호피반으로도 잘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누가 보면은 서반으로도 볼 수 있는데 잘 보세요. 예? 어, 전번에, 어, 제가 그분이 난초를 사가 가지고 제가 호피로 팔았는데 호피가 아니고 서호반이라고 그래서 제가 가격을 조금 낮춰줬습니다. 뭐 제가 그거 가지고 이렇게 우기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 본인은 보는 의사에 따라서 난초는 조금씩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얘도 서호반으로 보실 선생님들도 있을 거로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딱 호피라고 딱 자르기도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 의사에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신화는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기 밑에 조금 희끼하게 보이는데, 에, 이제 선천성으로 올라옵니다. 얘는 뭐 이렇게 까지고 정일품처럼 이렇게 색상이 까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정일품은 약간 서성으로 나와서, 어, 발색을 시키면 진하게 더 잘 들어오죠. 정일품 같은 경우에는. 근데 얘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이렇게 선천성으로 올라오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이렇게 얘 키는 한 팔 센티미터, 어, 엽면폭은 영 점 칠에서 영 점 칠오까지는 나오겠습니다. 영 점 칠에서 영 점 칠오. 어, 얘도 어, 출발가는 십만 원에 출발해서 어, 직구가는 십삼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구가는 십삼만 원입니다. 예. 삼 번. 자, 그러면 또 사 번. 어, 이 사 번이 어, 재미난 난초니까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은 소심입니다. 얘가 죽음 원판 소심성으로 가는데 지금 지가 백 퍼센트 원판이라고 하지는 않는데, 예, 죽음 소심은 확실합니다.
죽음 소식.
예. 예, 만약에 얘가 이 꽃이 안 피면은 제가 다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얘는 뭐 꽃을 저 혼자만 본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봤기 때문에
옛날에 유튜브 올렸어.
여러 사람이 봤기 때문에 뭐 틀림없습니다. 이 꽃 핀 대로 그대로 사진을 찍어 놨던 애입니다. 얘는. 그리고 여러 사람이 보고 분주도 해갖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꽃이 이렇게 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다 여럿이 봤다는 얘기입니다. 예. 자, 색상을 잘 보세요. 한번 다시 죽음입니다. 예. 죽음 소심 괜찮습니다. 이 정도 화형이면 아주 못 떨어집니다. 얘도 출발가는 어, 출발가는 십만 원에, 얘도 십만 원에 출발해서, 어, 십만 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십삼만 원에 할게요.
십만 원.
여기 저 눈도 붙었고 뿌리도 이 정도면은 배양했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자, 뿌리도 이렇게 보세요. 뿌리도 지장 없으니까 잘 보시고 후회가 없으셔야 됩니다. 난초는 구매를 하셔가지고, 어, 상품을 받았을 때, 아, 내가 잘 샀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정도가 돼야지, 에이, 난초 같은 거 팔아먹지 이런 거 팔았다고 하면 저도 판매를 하면서도 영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오 번은, 어, 제가 재미난 난초로 한번 오 번 싸구려로 한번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종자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예, 네 분, 네 분을 한 번에 일 더하기 일, 일 더하기 일에서 네 분을 플러스 플러스 해놓은 겁니다. 예. 플러스 플러스 해놓은 거니까 네 분을 한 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단엽도 있습니다. 예. 얘는 백 퍼센트 단엽입니다. 얘 한 총만 찢어놨다고 해서 단엽 아닌 걸 갖다 제가 단엽이라고 팔지는 않습니다. 절대로 얘가 단엽 아니면 제가 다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제가 환불해 준다고 해서 뭐 백 퍼센트 환불해, 환불을 해 준다고 했다고 또 영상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라는 뜻입니다. 그 뜻은. 그리고 여기 신화도 붙었고, 얘는 틀림없는 단엽은 제가 보기에도 단엽입니다. 단엽 아닌 것은 제가 단엽 아니라고 하지만 얘는 단엽이고, 또 여기에 보시면은 어, 삼반이고요.
삼반호.
자, 이렇게 보시면 얘는 산채, 산채 그대로 이렇게 삼반 호입니다. 예. 삼반 호 그대로 산채품입니다. 얘들 다 여기 있는 애들 다 산채품. 여기 생강근도 달려 있고요. 예. 생강근도 달려 있고, 얘는 아주 기대가 되는 난초입니다. 자, 얘도 서산반식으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녹이 차는데 아주 얘는 꽃이 진짜 기대가 됩니다. 이런 애들은. 자, 그리고 여기에도 얘도 산채 출발인데 올해 신화가 막 두 개, 두 개 붙어 가지고 그냥 막 또 양쪽으로 또 하나씩 더 붙어 버렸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얘는 삼반 복륜인데, 얘는 보면 이렇게 보면 삼반 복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삼반 복륜. 자, 제가 오 번. 자, 얘를 보면 산채 출발 삼반 호, 삼반 호 산채 출발 뿌리 양호하고요. 예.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야 받으셔도 서운하다고 안 하십니다. 얘는 단엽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 신화 하나 붙었고 단엽. 자, 그리고 얘는 서산반식으로 이렇게 나와서 녹이 차들어오니까 꽃이 진짜 완전히 기대되는 난초고요. 예. 자, 뿌리도 얘도 괜찮습니다. 산채품입니다. 전부 다. 예. 자, 얘도 이렇게 보면 삼반 복륜, 삼반 복륜인데 삼반 얘는 잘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흔들려서 그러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잘 들어 있습니다. 뭐, 자, 이렇게 삼반 복륜식으로 잘 들어 있으니까 잘 보시고, 이렇게 네 분인데 이 분수는 네 개입니다. 얘 얼마에 해느냐? 출발가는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직구가는 십칠만 원 하겠습니다. 직구가는 십칠만 원, 출발가는 십이만 원, 직구가는 십칠만 원, 네 분. 얘하고 얘, 얘, 얘 십칠만 원이면 제가 생각은 비싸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륜, 삼반 복륜에도 벌써 둘리 다섯 촉입니다. 금방 꽃 볼 수가 있어요. 얘도. 그렇다고 해서 얘가 그냥 복륜이 아니에요. 삼반 복륜입니다. 예. 자, 이렇게 보셔도 삼반 복륜은 다 태가 납니다. 자, 그리고 얘도 꽃이 한번 기대가 되는 애고 산채촉이고요. 얘도 단엽에 백 퍼센트고, 얘도 이렇게 난초가 이 삼반 호식으로 이렇게 잘 들어있고, 촉수도 얘도 세 촉입니다. 산채 그대로 이렇게 해서 십이만 원에 출발해서 십칠만 원, 직구가는 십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내일은 명명품, 명명품 위주로 해서 여러 촉, 여러분을 우리 선생님들한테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영상 보시고 가시면서 엄지척도 좀 한번 눌러주시고 가시기 <laughs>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전화번호는 제가 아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문의 좀 문의하시고 싶고 또 물어보시고 싶은 말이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 요대로 전화하시면 돼요. 공일공 삼육삼삼 공일이육입니다. 꼭 거기로 연락하셔서 뭐 물어보실 일 있으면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